안녕 친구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여행을 한번 다녀와 볼까 해요. 어디로 갈 거냐면은 이제 마운트 갬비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차로 약 한 2시간, 2시간 반 정도 떨어진 거리인데 저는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그러면은 운전해서 한번 마운트 갬비어 한번 조져버리고 오겠습니다. 그냥 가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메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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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black ice large. 네, 아침밥. 현.
안녕하세요.
아하하하하. 好吃好吃，真的好吃。 주차를 어디다 해야 돼? 여기 아무데나 하면 되나? 예약한 숙소에 도착을 하긴 했는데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내가 숙소를 예약한 곳은 뭐였지? The Old Mountain, The Old Mount Gambier Gaol이라고, 이게 원래 옛날에는 이게 교도소였던 곳인데 이제 오래된 교도소를 개조해서 이제 숙박업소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어제는 여기가 한 절반 정도밖에 사람이 없었다는데 오늘이랑 내일은 전부 꽉 찼대요 지금. 옛날 감옥 그대로 돼 있고요. 이거는 방 아니에요. 이거는 방 아니고 그냥 보여주려고 남겨놓은 것 같아요. 개조를 안 하고. 벽에 있는 무수한 낙서들. 저도 뭔가 남기고 싶긴 한데 분필이 뭐 이게 없어서 <laughs> 좀 이따가 혹시나 누구랑 말을 하게 돼갖고 분필을 얻을 수 있다면 저도 한번 뭔가를 남겨보겠습니다. 제 방을 보여드릴게요. 열쇠를 꽂아버려. 아이고. 안녕.
보면은 이제 뭐 타워 있고, 뭐 밤에 덮고 자는 담요 있고, 뭐 밤에 춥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내 주변에 뭐가 있는지 몰라갖고 애매해졌네. 이제 뭐하지? 지금 10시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에 뭐가 유명한지도 잘 모르겠고, 일단 오긴 왔는데 이제부터 파워 피해 여행이 시작됩니다. <laughs> 여기 Mount Gambier 자체가 그렇게 큰 마을이 아니라서 도보로 여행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챗GPT의 도움을 받아서 여행 경로를 짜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걸어서 출발을 해 볼 거예요. Cave Garden이라는 곳입니다. Cave Garden, 동굴공원인데 왜 동굴공원이냐? 여기 보시면은 땅이 꺼져 있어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우비 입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다 젖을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끝이네요. 여기가 끝인데, 봐줄만 하네. 남산타워, 남산타워. 어? 자, 이거 끝. 자, 다음 장소로 정해보겠습니다. 아, 자, 여기가 이제 Blue Lake라는 곳이에요. 파란 호수라는 뜻인데, 여기도 남산타워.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멋지긴 하네요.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세 번째 포인트 이름을 찾아냈어요. 여기 타워인데, Centenary? Centenary 타워라는 곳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 왔어. 아이씨, 경사가 말도 안 돼. <laughs> 아이고, 좀만 더 가면 돼. 좀만 더 가면 다 왔어. 다 와버렸어. 아이씨, 경치는 죽이는구만. 이게 뭐지? 이름 뭐였어? 센테너리. 센테네리? 센터네리, 센티네리, 뭐 아무튼. 요런 느낌이에요. 아이고, 파스가 내려가자. 언제 내려가니? 이거 언제 내려가니 나? 뭐라 쓰여있긴 한데 미안해요. 지금 못 읽겠어요. <laughs> 이곳이 토요일 제 여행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싱크홀입니다. 싱크홀. 밑으로 보면은 요런 느낌. 이게 자연적으로 생긴 싱크홀이라고 합니다. 밑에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엄청 잘 돼서 가든처럼 돼 있나? 와, 근데 멋지단 말밖에 안 나오네요. 와, 이거는 자연의 위대함, 신비함. 숙소 앞에 맥주 양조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하는 게 원래는 맞는데 <laughs> 한번 가서 그냥 가능한지, walk-in이 가능한지 물어보고 가능하다고 하면은 한번 맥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을 안 하고 오긴 했는데 다행히 오늘 한가해서 예약 없이도 안에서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맛있는데? 아, 좋다. 이 집 잘하네. 바로 한 잔 더 시키고 오겠습니다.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햄치즈 토스트. 냄새 미쳤다잉.